안녕하세요. 여의도 슈퍼개미 안프로입니다. 촬영하는 현재 시간 열 시 오십구 분 사십오 초, 곧 열한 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한번 분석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고가 사만 팔천구백 원 육 퍼센트 폭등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오만 원을 약 천백 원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육십 일 이평선이 이 파랑색을 돌파를 해서 다시 한번 안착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 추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서 포스코DX 전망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는 바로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를 본 전격적으로 지금 발표가 나왔거든요. 공매도 부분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이냐라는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 이런 내용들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고요. 이렇게 큰 힘 주신 분들 영상을 통해서 또 작은 선물 드리고 정보 공유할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에 자, 배터리 아저씨의 매매 기법, 즉 투자금을 버는 방법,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마구마구 빠져 있거든요. 거기서 멈추지 마라. 강력하게 매수를 통해서 매집을 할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배터리 아저씨 매매 기법, 즉 투자금을 버는 그 방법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후반에 그 내용을 전부 다 여러분들과 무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자, 그 전에 여의도 슈퍼개미 구독자분들께 작은 선물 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포스코DX 한 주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까지 십만 원이 가는 그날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께 계좌에 포스코DX 한 주씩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배당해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신청 방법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요, 한 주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구독자임을 확인한 후에 바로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을 벗겨내고 있습니다. 일단 육십 일 이평선을 벗겨낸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이다. 그리고 또 하나 체크. 무슨 체크가 필요하냐? 바로 수급의 패턴에 또 체크가 필요해요. 바로 이 수급이 벗겨내는 그 수급이 외국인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기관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개인이 빠져나가는 수급이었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었던 이십 일 이평선을 최근에 뚫어내면서, 하방으로 뚫어내면서 일단은 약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이었죠. 바로 시월 이십육일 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이상의 폭락이 나오면서 야, 이게 완벽하게 이젠 개파락이 나와서 끝났나 라고 이야기 드렸었어요.
그런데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야, 이것은 거짓 신호입니다. 완벽하게 개인을 털어내기 위한 거짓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이날 시월 이십육일날 수급을 보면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수급을 확인해 드렸는데 그 수급은 자, 이십육일날 여기 있죠? 이십육일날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기관들이 들어왔다는 거고 개인들만 이탈했다는 것은 이것은 아, 찐은 아니구나. 진짜 리얼로 빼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개인들의 투심이 약해지면서 갭하락 이렇게 나왔구나. 그러면 조만간 바로 메꾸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지금 메꾸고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메꾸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날짜 시월 삼십일 이 이후에는 그러면 어떻게 날아갈 거냐 이거죠. 이렇게 더 나갈 거냐 이거예요. 이렇게 더 나갈. 그러면 하나 더 체크할 게 뭐라고 했죠? 바로 수급 상태라는 거예요. 자, 수급 상태 눈썰미가 좋으셨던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자, 오늘 수급 상태 어떻습니까? 이 등락률을 보시지 마시고요. 수급 상태 외국인 빠지고 있네요. 외국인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강력한 상승을 위한 패턴은 조금 무리수가 있겠다. 그 얘기는 뭐예요? 오늘 저녁, 즉 분봉 기준 했을 때 하락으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좀 높고요. 이 윗꼬리를 이렇게 달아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고 내일 옆으로 붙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옆으로 그려볼게요. 제가 그림을. 자, 이런 식으로 옆으로 붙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붙을 확률이. 이렇게 강력한 상승을 바로 치고 이렇게 날아갈 확률보다는요, 옆으로 붙이거나 이렇게 파란색 캔들이 나와서 살짝 밀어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강하게 달라붙을 타이밍은 아니다. 물론 결론적으로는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실한 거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확실하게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횡보해서 흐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요. 지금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지긋지긋한 게 뭐죠? 바로 공매도예요. 공매도 관련된 전면 금지를 지금 하겠다는 겁니다. 야, 진짜 뭐 아니면 돈데 일단은 공매도 전면 금지하면은 좋죠. 좋습니다. 예, 좋아요. 그런데 제 말투를 딱 보시게 되면 약간의 걱정이 지금 느껴지시나요? 왜냐면 공매도 전면 금지하면은 더 이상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안 하겠죠. 하락의 베팅, 그쵸? 악한 아, 뉴스나 이런 공시를 띄워가지고 밑으로 밀어버리진 않겠죠. 왜? 공매도는 하락에 베팅하는 친구들이니까. 즉 공매도를 해놓고 밑에 하락을, 가격이 하락을 하면은 수익이 나는 구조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없다 그러면은 그냥 상승에 베팅하는 거겠죠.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가장 큰 문제는 여기 나와 있네. 글로벌 신뢰. 자, 우리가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선진국 지수. 그쵸? 그런데 선진국 지수에 어, 나 지금 선진국 지수에 들어갈게요 라고 신청하면 됩니까? 아니죠. 조건들이 필요해요. 조건들이.
이 지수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려면요, 대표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공매도입니다. 공매도 전면 금지가 아니라 전면 수용이에요. 그런데 거꾸로 나가고 있죠? 이 정부가 하고 있는 게 뭐죠? 거꾸로 하는 걸 정말 잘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운다는 개념이에요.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가 가야지 삼천이 오천이 되는 거고 오천이 올라가서 만까지 가는 거거든요. 이게 들어가지 않는 한은 여기 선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그냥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예요. 제발 좀, 제발 좀 이런 거, 이런 극단적인 정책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실제 공매도 차트 보면요. 자, 보세요. 지난번 얘기했던 게 이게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다시 내려갔죠. 자, 재차 잔고 비중 팔 퍼센트까지 지금 유지하고 있죠. 살짝 내려갔습니다. 이게 답니다. 이게 다예요. 무슨 얘기냐? 구십이 퍼센트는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고요. 팔 퍼센트 정도 수준만 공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까? 이게 시장에서. 크게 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별로라는 겁니다. 영향력이 별로 없어요, 공매도들은요. 안타깝어요. 안타까워요. 저는 공매도 전면금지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데 길게 바라봤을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오늘 그런 이유 때문일까요? 외국인들 이탈하고 있어요. 물론 개인들은 공매도 금지한다니까 좋아서 마구마구 사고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디엑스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외국인 수급들은 더 이상 들어오지 않고 있다. 저는 옆으로 흘릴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요. 뭐 욕해도 상관은 없지만 크게 팩트인 걸 어떻게 합니까? 옆으로 이렇게 흘러서 자칫 잘못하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시기예요. 왜? 이 이십일 이평선이 이걸 돌파해서 나가는 거 있잖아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강력한 수급이 필요하고요. 그 수급에는 외국인들이 받쳐줘야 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찜찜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기분 좋은 얘기 다시 한번 하죠. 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포스코DX 한 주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뭐 기분 좋은 얘기죠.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숫자 이 한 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 배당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차트상으로 제가 기분 좀 좋지 않은 얘기를 했지만 일단 한 주 받아주시고요. 어쨌거나 근본적으로는요, 이것은 어디까지? 예, 오십만 원까지는 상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 조금 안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자, 그리고 제가 한 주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냐 이거죠. 이게 오십만 원까지 갈 건데 그렇다면 어떻게? 이 자리에서 많은 자금들을 좀 쏟아 부어 주셔야겠죠? 많은 투자금들이 지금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투자금을 마련하다는 개념으로 아까 이야기 드렸던 배터리 아저씨의 매매 전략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이사님께서 주식 투자금, 이 차 전지에 넣을 주식 투자금을 버는 방법을 지금 이 시간부터 전곡 공개할 거니까요. 눈 똑바로 뜨시고요. 귀 확 열리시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이분의 특급 비밀 매매 기법을요, 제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요, 들어가 볼 거고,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일단 작은 선물 먼저 드리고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포스코DX 모든 분들께 전부 다 묻지도 따지도 않고 한 주씩 무료 배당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배당이니까요, 일단 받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 예, 한 번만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문자로 한 주라고 보내주시면 가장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원하시던 포스코DX 한 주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첫 번째 종목, 요즘에 최근에 강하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지에스이, 저희가 직접 말씀드렸던 지에스이인데요. 여기서 분봉으로 나옵니다. 자, 분봉으로 들어가셨죠? 그 다음에 지에스이 클릭하시고 분봉 누르시고요. 여기서 육십이라고 보시면, 육십이라는 건 뭐냐면 한 시간짜리 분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한 시간 단위로 어, 쪼개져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요, 알에스아이라는 지수를 칩니다. 알에스아이. 자, 누르셨죠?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단에 저희는 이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하단에 이런 알에스아이 지표가 딱 생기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알에스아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것까지 했으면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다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이시죠? 이 빨강색, 이 약간 보라색 버튼 보이시나요? 이 선? 이게 바로 칠십 선입니다. 밑에가 삼십 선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 전략 나가죠. 자, 칠십 선 위에 있는 모양새가 나오면요, 이거는 과열이 됐다고 판단하고요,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삼십 선 밑에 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것은 이것을 매수를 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수. 자, 이해 가시죠? 자, 다시 여기, 여기 옆에다가 딱 정리해 놓겠습니다. 제가 그 한 글씨로 한번 써놓고 있습니다. 자, 칠십 선 매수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칠십 선 매수. 자, 그 다음에 이거 복사해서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삼십 선 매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헷갈렸네요. 자, 삼십 선 매수. 죄송합니다. 삼십 선 매수. 그 다음에 파랑색으로 하죠. 삼십 선, 아, 빨간색으로 할까요? 매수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칠십 선 매도. 아, 파랑색으로 하겠습니다. 칠십 선 매도 수익 실현. 되셨죠? 자, 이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삼십 선 매수, 칠십 선 매도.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지에스이를 매매를 한다 그러면 저는요, 이 구간에서 매도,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중간 형태의 반응이죠. 그런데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우리는 이 신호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바로 이 신호입니다. 아랫단에 보이는 이 검정색 신호가 나오는 순간 뭐를 하시라고요? 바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매수. 이렇게 올라가서 이 자리가, 자, 여기 제가 동그라미로 좀 해볼게요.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자리가 매수 자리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 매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움직임을 계속 보는 거예요. 전혀 움직임이 없죠. 아, 그런데 갑자기 이 붉은색 기둥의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 붉은색 기둥, 이 자리가 또 매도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 여기서는 타원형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매도 자리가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자리가 또 매도 자리가 됩니다. 왜? 여기도 나왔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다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기왕이면, 기왕이면 여기가 아니라 이 자리에 꼭까지 해서 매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어떤 게 더 괜찮은 건지에 대한 판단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쵸? 판단. 보유 판단이죠. 이것은 예, 저 여의도 슈퍼개미의 정말 비밀 매매 기법입니다. 비밀 매매 기법. 이것을 진짜 정말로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이라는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이 갭 차이, 자, 수익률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있거든요. 바로 이 자리죠. 사천 원에 팔 것인지 오천 원에 팔 것인지 굉장히 큽니다. 약 십오 퍼센트 가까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시점했을 때는 다 수익은 맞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 판단은 예, 여의도 슈퍼개미와 함께 하시는 분들, 즉 제 개인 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일 번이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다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해가 가셨을 겁니다. 아, 이 알에스아이의 삼십 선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이 칠십 선 부분이 나와 있는 이 부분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최근에 금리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은행주들이 괜찮았거든요. 특히 제주은행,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은행 중에 제주은행. 마찬가지로 분봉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육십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라고요? 칠십 선 매도라고 그랬어요. 매도. 그리고 그대로 복사해서 삼십 선 매수 빨강색으로 하겠습니다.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거꾸로. 자, 그러면 앞서 드렸죠? 삼십 선에 매수하시고 칠십 선에 매도하라고요. 여기 이 자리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 자리가 삼십 선이 나왔습니다. 그쵸? 나왔죠? 그럼 여기다 그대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 자리에 우리는 뭐 하시라고요? 매수. 그쵸? 자, 그러면 동그랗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매수 자리구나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움직입니다. 움직이죠? 움직이죠? 매도 아니죠? 아니죠. 계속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매도 자리가 딱 나오는 거죠. 요 자리에. 그쵸? 자, 그러면 매도 자리 그물망으로 칠해볼게요. 이 자리가 매도 자리인 겁니다. 이 자리가. 그쵸? 요걸 옆으로 조금만. 지금 아직까지도 계속 실은 이 자리에서 매도하고요. 계속해서 지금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매도를 했다면 나는 매수 가격은 얼마입니까? 여기 칠천삼백칠십 원 약, 그쵸? 자, 칠천삼백십 원 요 정도 가격대 칠천백이십 원, 그쵸? 그 다음에 실제 매도한 자리는 만 원 정도. 벌써 몇 프로입니까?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뭐했다? 챙겨나갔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이 원칙만. 뭐라고요? 알에스아이 칠십 선 상단에 불기둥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고요. 삼십 선 하단에 내려왔을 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어, 여기도 매수 자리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매수 자리네요. 예, 이것의 판단, 그러니까 가장 바짝 가장 낮은 가격 바로 급등 직전에 매수하는 것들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여의도 슈퍼개미의 예, 비밀 매매 전략입니다. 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몇 번이라고요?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역시 마찬가지로 가장 급등하기 직전의 매수 타이밍, 또 앞서 얘기했던 지에스이처럼 가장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이 매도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이 매도 자리, 이 매도 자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두 가지 정도 종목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 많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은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팔 일 토요일이고요. 조금 더 올라가보죠. 이십칠 일 날 금요일장에 제가 여러분들과 직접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자, 지에스이 사 퍼센트 수익 난 거, 그쵸? 저 올려보죠. 폴리스 세원, 그 외에도 제이엘케이, 제주은행 나오죠? 구 점 육구 퍼센트 팔십만 원 수익 난 거. 직접 여러분들과 매매하는 이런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다 함께 제가 이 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앞서 이야기해드렸던 제 개인번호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일 번이라고 딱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확하게 적겠습니다. 너무 빠르니까 오삼삼공 제 개인번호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타점 제대로 나온 거 난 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 이 방에 들어오셔서 그 타점 그냥 보시고 매매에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아, 조금 헷갈리는데 바짝 갖는 방법, 바짝 바로 급등 직전에 매수하고요. 바로 폭락 직전에 매도하는 이런 매매 전략까지 난 좀 안내를 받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슈퍼개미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